까꿍! 동물 친구! 동물 친구들을 만나러 가볼까? 까꿍! <laughs> 귀여워. 까꿍! 누굴까? 까꿍! 아하, 알겠어! 까꿍! 뿔이 난 코뿔소!
안녕! 우린 코뿔소야.
코뿔소의 코에 쑥 솟아있는 거 바로 뿔이야. 뿔은 피부가 변해서 생긴 거야. 코뿔소는 뿔과 두껍고 튼튼한 피부가 있어 싸움을 잘한대. <laughs> 우와, 뿔로 싸우고 있어. 뿔이 쑥 솟아있는 동물은 어떤 동물이지? 코뿔소! 맞았어. 함께 외쳐볼까? 코뿔소! <laughs> 뿔을 보면 이제 코뿔소인지 알 수 있겠지? <laughs> 동물 친구 코뿔소, 안녕!